Legendary.
되게, 되게 빨리 끝난다.
말도 안 돼요.
이길 수 있다. 동메달은 걸어야죠. 발목이 너무 아프다. 정말.
오늘이 마지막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은데.
아깝다 이거.
우리 오늘 여기서 끝나고 자고 가면 안 돼요?
그래. 좋다, 좋다, 좋다.
오, 깨끗해졌다.
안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너 들은 것 좀 빨리 설명해봐.
아, 오늘 아침에
톡으로 현이 톡 이해한 사람. 현이 톡 이해한 사람.
내 그림.
1도 이해 못했어, 미안하지만. 아니, 니 혼자 이해한 거야. 이거 가까이 와서 설명 좀 해봐.
수비할 때 만약에 아니 봐봐, 아이린이 있고 코너 여기서 코너 아니 코너 아니고 여기서 킥인 하든지 뭐 프리킥.
얘 누구야? 수민이.
언니!
언니 왜 이렇게 생겼다니요? 언니! 언니 왜 이렇게 생겼다니요? 왜요?
아, 머리 밀었을 때. 머리 밀었을 때.
아니라 그러니까 내 말이 이거 눈도 이상해.
아니 비구니 사진을 이렇게
내 말이.
사진이 다 이상해. 목이 없어 다.
우리가 어제 현이야 뭐 했냐면 이거 했거든? 아 근데 진경아 너는 근데 많이 움직여야 돼. 너의 움직임이 더 없어졌어. 너무 가만히 있어. 누가 네 발을 붙들고 있는 건 아닌데 어쩜 그렇게.
저 저번 경기 때 진짜 많이 뛰었는데?
왜 경기 때만 그러면은 열심히 뛰고 연습 게임 때는 왜 열심히 뛰어? 힘들어서? 힘들어서?
아니 경기 때는 엄청 뛰어요.
야 현이야, 나 뒷목 좀 봐봐.
아니 언니 저 어쨌든 저희는 경기를 위해서 연습하는 건데 아니 언니 저 어쨌든 저희는 경기를 위해서 연습하는 건데 연습 경기 때 모든 걸 다 쏟으면 왜냐면 제가 체력이 지금 요즘 안 좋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잠깐만, 나 코로나 확진자 뒤로 너무. 야, 너 몇 살이야?
몇 살이야? 야, 너 몇 살이야 나왔다. 야, 너 몇 살이야 나왔다.
근데 경기 때는 최선.
마지막이다. 잘해봅시다.
언니 오늘 용감하게 해보자. 난 완전 자신감 있어.
자신감 빵빵.
자신감. 자신감.
우리 여기서 마지막이네.
맞아. 여러분, 어서 오세요.
우리 그래. 여기 마지막이야. 우리 컨테이너.
우리 선장팀 들어오십시오. 오늘 이기는 팀 들어가세요.
이기는 팀 들어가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이기는 팀 입장.
안녕하세요.
뭐 오늘 마지막인데 후회 없이 해야지.
아, 마리아. 알려줄 거 있어. 빨리 해. 자, 엘로디 그거 마리아한테 이야기해줘.
네?
마리아.
마리아한테 보내고 만약에 뒤에서 사람이 왔어. 그러면은 이렇게 주잖아. 사람이 왔어. 그러면 엘로디가 다시 이렇게 해야 돼. 다시 그치?
둘이서 영어로 말해. 그러면
아니야, 영어 알아 다.
근데 그 잭슨 씨 어떻게
프랑스어로 말해. 이게 마리아한테 주는 게 3번이거든. 그래서 우리가 기억하고 있으니까 그냥 해봐 3번 이렇게 해줘.
3번.
근데 그게
내가 사인은 이거야. 이거 박수 칠 거야.
박수하면 오리.
오리 오리. 이거야?
오리
오리 오리. 응? 욕하는 것 같아.
토끼. 토끼 누구야? 얘 토끼야.
나 할 거야.
아니 이거 귀여워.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할게.
이거 하고 이거 하고 그냥
이거 하고 코끼리는 뭐야?
언니 박수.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
아니 박수는 다른 거.
코끼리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50%만 스트레칭해. 너무 많이 하면 땡겨.
구척 화이팅! 구척 화이팅!
아련, 아련.
아련해.
아련, 아련.
아련해. 그 다음에 사선, 대각선 아래 45도 밑으로 후. 반대쪽 대각선 아래
날씨 좋다.
네, 날씨 좋아요. 시원해요.
뒤통수 잡고 당기면서 좌우로.
오케이.
잠깐만, 저긴 누구야? 저 연습하는 애? 진경이야?
아니, 이쪽은 진경 씨고 저기는 저기
아, 그치. 아, 세나, 해나.
근데 킥들이 준결승보다 더 좋아졌어.
아, 정말? 왜 그랬어?
몰라. 그래. 봐봐, 킥들이 다 기본.
해나! 오늘 그렇게 맞춰! 해나 화이팅!
와,
오, 진경이도 좋다! 우후!
야, 해나는 진짜 느는 게, 와, 깜짝 놀란다, 깜짝 놀란다.
송해나 맞지? 어? 어?